여러분들은 왜 하느님을 믿으십니까? 왜 천주교 신자가 되셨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어릴 때 저처럼 태어나자마자 부모님이 세례받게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신자 돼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계십니까? 왜 천주교 신자가 되셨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정말? 진짜? 정말 그러세요? 어떤 한 젊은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제가 여태까지 스승님을 보아보니까 메시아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스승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시니까 어릴 때부터 율법도 잘 지키고 정말 제대로 열심히 살려고 하는 젊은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네가 여태까지 참 잘 살았으니까 나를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기특하긴 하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한 가지가 부족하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뭐가 부족합니까? 무엇이든 제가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결과가 어땠어요? 슬퍼하면서 돌아갔지요. 예수님을 따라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고 한다고요. 그 말이 얼마나 어려운 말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요구하십니다. 하지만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예수님의 요구에 응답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건강을 위해서 주님께 달라고는 참 많이 하죠. 기도의 형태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신앙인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참 이상한 것이 신앙 안에서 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요구죠, 요구. 너희는 어떻게 살아라. 너희는 무엇을 해라. 그런데 그런 것들을 지키려고 생각하지 않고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내가 힘들 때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위험할 때 보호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주셔야 한다는 생각이 아닙니까? 진짜 신앙이라는 것은 제가 미사 시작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믿음이라는 말 자체가 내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는 거다. 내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면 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죽는다는 얘기죠. 그분께서 나를 살려주지 않으시면 나는 살 수 없다. 심장을 드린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바람보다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저를 이끌어 주시고 저를 쓰소서라고 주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 했습니다. 신앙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사람은 누구죠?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신앙의 조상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하느님을 따름으로써 어떤 시험을 받습니까? 그는 무엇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거해야 됐죠? 사실 아브라함은 끊임없이 하느님께로부터 시험받죠. 하느님께로부터 시험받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단련시키십니다. 시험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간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사람 이렇게 만날 때는 간 보죠? 에이, 보잖아요. 옛날에 결혼할 때 상대방 만나면 그냥 무조건 아유 나 좋아하니까 결혼합시다 그랬어요? 내가 평생을 이 사람이랑 살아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슬쩍 간보지 않습니까? 또 함께 만나는 사람하고도 내가 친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슬쩍 이렇게 보지 않아요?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간보신 것이 아니라 그런 시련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시험은 사탄의 시험과는 달라요. 사탄의 시험은 인간을 멸망으로 이끌기 위해서 그렇게 인간을 시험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시련을 통해서, 즉 시험을 통해서 인간을 성장시키십니다. 그래서 고통이라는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맡기는 사람은 성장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성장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시험까지 받았어요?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바친다는 것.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동안 수없이 듣고 수없이 묵상하고 그랬던 내용이죠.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제물로 바친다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아니, 여러분들은 그렇게 바칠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쉽게 이야기해요. 어차피 하나님께서 주신 거잖아. 아브라함이 어차피 아들을 못 낳는 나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기적이죠. 그러니까 평상시하고는 다른 사람들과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러니까 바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기적으로 태어난 아이인데 하나님께서 주셨음이 명백한 아이니까 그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다? 그렇게 따진다면 우리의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그러면 나는 내 아이를 하나님께서 달라고 하신다고 해서 번제물로 바칠 수 있습니까? 누가 잡아가는 것도 아니요. 내 손으로 죽여야 되고 내 손으로 불에 태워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것을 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게 정말 가당키나 한 그런 시험이에요? 이런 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이 정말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지만 실제적인 삶 안에서 믿음이 얼마나 있습니까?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겨자 시안할 만한 믿음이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산도 옮길 수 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겨자 시안할 만한 믿음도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나는 믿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목적대로 하느님을 따라가지만 정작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지 않습니다. 정말 어려운 것도 아닌데 내가 바라는 것은 엄청나게 어려운 것인데 하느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오히려 나를 위한 것인데 그것을 실천하려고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왜 그럴까요? 그게 좋은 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찾아왔을 때 목마름으로 예수님을 찾아 헤매지 않습니까? 그들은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너무나 보고 싶어 했어요. 그분께로부터는 기적의 힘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찾아보지만 예수님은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예수님은 안 계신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자신들만의 목적으로는 예수님을 쉽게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시겠지 하면서 갔지만 그분은 계시지 않아요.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갔지만 거기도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랑 제자들이랑 함께 탔던 배를 찾아보지만 거기에도 계시지 않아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들은 예수님 자체를 믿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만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기적 자체가 있고요. 또 하나는 표징이 있습니다. 표징은 무엇입니까? 표징은 어떤 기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즉 5,000명을 먹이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더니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빵 조각을 모았더니 12감주리에 가득 찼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서 야, 정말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이 일어났구나 라는 것을 바라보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다? 바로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작은 것만으로도 사람들을 충분히 배불리신다. 기적의 힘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나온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깨달아야 되죠. 근데 사람들은 그 표징을 알아보지 못한 채 기적 자체에만 매달린다는 거죠. 기적이라는 것은 무엇을 표징합니까? 왜 기적이 일어나죠?
인간의 마음이 나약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뭐하게 하려고? 믿게 하게 하려고. 누구를? 그렇죠. 예수님이 누구시라는 것을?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기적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기적 자체에만 매달린다는 거죠. 기적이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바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 그분이 하느님이시라는 것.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기적을 보고 놀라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하느님이시요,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거기까지 생각하지 못하고 뭐만 생각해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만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예수님이 하느님이시요, 나의 메시아시며 구원자시요, 나의 보호자이심을 내가 믿는다면 그러면 뭘 해야 돼요? 계속 청하기만 해야 돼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바로 하느님이시요 나의 구세주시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야 되겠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시니까. 근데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하느님께 무엇을 드립니까? 그분의 뜻대로 얼마나 실천하면서 살아갑니까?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말로만 해서 신앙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꾸준히 들음으로 인해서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듯이 우리 또한 말씀 안에 머물면서 변화되지 않으면 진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은 온전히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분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분의 뜻이라면 무엇이든지 간에 비록 저는 부족하지만 당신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말씀하신 성모님처럼 우리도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데 주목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이것이 내 삶 안에 몇 퍼센트나 돼요? 얼마나 생각하세요? 아, 내가 오늘도 아침에 눈 떴으니까 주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성당에 올 때조차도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한다면 말씀 안에 머무르려고 하겠죠. 그분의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그런 마음이 없다면 결국은 내 자신은 작아져야 되는데 신앙 안에서도 누가 커져요? 내가 커집니다. 그러니까 주려고 하기보다는 뭐 하려고 그래요? 받으려고만 하죠. 하느님께로도 그렇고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받으려고 하라고 그랬어요? 아니면 주라고 하라고 그랬어요? 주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심지어는 뭐 나한테 오리를 가자고 하면 얼마를 가져와라? 십리를 가주어라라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늘 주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늘 주려고 해요?
내가 받으려고 하고 내가 원하는 건 많지만 정작 주는 것은 얼마나 됩니까? 그러면서도 하느님께 무엇을 청할 자격이 있을까요? 이것은 하느님과 나의 관계거든요. 내가 하느님께 드리는 만큼 하느님께서 나에게 더 많은 걸 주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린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많이 갖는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한계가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 추구해봤자 얼마나 내가 소유할 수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 몇 년 사실 거예요? 한 50년? 그러면 살고 싶지 50년. 근데 50년 앞으로 살 수 있을까요? 물론 과학이 발달해가지고 생명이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면서 지금 내가 행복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안에서 물질적인 바람이 있고 인색하다 보니까 자신의 삶이 행복해요, 불행해요? 지금도 불행하다는 겁니다. 얼마를 가졌는지가 문제가 아니에요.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흐르느냐. 어차피 내가 가진 것이라고 해서 다 내 겁니까? 하느님께서 걷어가신다고 한다면 오늘 당장 그것들은 다 사라지고 말아요. 그렇다면 내가 인색하게 살아갈 필요가 무엇이 있습니까? 결국은 지금 내가 행복하지 않다는 것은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이거든요. 내어놓지 않으면 나는 그분을 만날 수 없습니다. 내어놓지 않으면 영원한 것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당신을 따르고 싶으면 당신의 말씀이 너무 버겁습니다 하면서 떠나갔던 젊은이보다 우린 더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영원한 것을 추구한다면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간에 그분의 말씀을 듣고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점점 작아져야 되고 그분은 점점 커지셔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만 되면 우리 본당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늘 뭐가 넘치겠어요? 사람들이 와서 서로 나를 내어놓으려고 하고 서로 봉사하려고 하고 희생하려고 하고 나를 내세우지 않으면 그럼 우리 본당은 굉장히 기쁜 공동체가 될 겁니다. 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정은 또 어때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나 자신을 내어놓고 나를 죽이려고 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가려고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가정은 평화롭겠습니까? 아니면 평화롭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평화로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평화를 바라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요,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말씀을 듣고 미사 안에 머무르고 기도하는 겁니다. 한 가지는 분명히 명심하세요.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하느님께 바라는 것도 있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분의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거다.
내 부족함을 깨닫기 때문에 주님 앞에서는 늘 죄인이라 고백하면서도 그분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다. 그렇게 하면서 점점 겸손하게 나를 비울 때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느님이 내 안에 오시면 그 행복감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어요. 그러니 하느님 안에 머무십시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께 인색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에게도 인색하지 마십시오. 내 것이라는 거 언젠가는 썩어 없어질 겁니다. 언젠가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왜 그리 집착합니까? 그러면서 내 마음은 점점 더 생기를 잃어가지 않습니까? 내 안에 하느님이 계신 자리가 점점 줄어들면 내 삶의 생기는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느님께로부터 나에게 활력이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내 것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하느님은 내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삶이 짜증나고 삶이 우울하고 점점 화가 날 뿐이죠. 그러나 하느님께서 내 안에 계시면 내 삶은 풍족해집니다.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몰라요. 늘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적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영원한 것을 추구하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십시오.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 의를 추구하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도 곁들여서 풍성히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